첫 번째 대선 TV 토론은 최악의 혼돈이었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보다는 바이든 후보가 그나마 선전했다는 것이 대부분의 평가입니다. LA 카운티 지역 대형 쇼핑몰들이 조만간 실내 영업을 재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인원은 25% 내로 제한될 예정입니다. 연방 상무부가 정한 인구 총조사 마감일이 5일 남았습니다. LA 한인타운 지역의 참여율은 여전히 50%대 초반에서 제자리 걸음입니다. 민주당이 경기 부양 규모를 1조 달러나 축소한 뒤 본격적인 협상에 나서고 있습니다. 양당의 협상에 가속도가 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인사회가 마련한 인종학 관련 세부 교안이 확정됐습니다. 한인교육자협회와 총영사관은 6개 세부 분야의 교안을 주교육부에 모두 제출했습니다.
네, 대형 쇼핑몰에 대한 영업 재개가 조만간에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LA 카운티 정부가 본격적인 검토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관련 소식은 잠시 뒤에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탑뉴스로 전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대선 TV 토론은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 입씨름에 말싸움만 거칠었습니다. 막말에 끼어들기까지 최악이었다는 평가였습니다. 먼저 김윤수 특파원이 보도하겠습니다. 워싱턴입니다.
미국 대선 첫 TV 토론은 후보들끼리 인사도 없이 싸늘하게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초반부터 두 후보가 크게 격돌하면서 분위기가 금세 달아올랐습니다.
Are you talking about Hunter? Are you talking about
You should get out of your bunker, go in the Oval Office and bring together the Democrats and Republicans and fund what needs to be done now to save lives.
We got the gowns, we got the masks, we made the ventilators. You wouldn't have made ventilators. And now we're weeks away from a vaccine.
코로나19 외에 인종차별 문제와 대법관 지명 문제 등 6개 주제에서 두 후보는 전방위로 충돌했습니다.
Why did he get fair election? I am 100% on board. It's an idea.
토론이라기보단 인신공격과 막말이 오가는 말싸움에 가까웠습니다.
And this guy, I want to start the hardest You say that? You graduated either the lowest or almost the lowest in your class. There's nothing smart about you, Joe. And you want to put a lot of new Supreme Court justices, radical left.
The question is, will you shut up, man?
Who is your, listen, who?
트럼프 대통령의 끊임없는 끼어들기에 진행자가 언성을 높이기도 했습니다.
Not true.
Well, you're on tape doing it.
You're going to
You're on
Not
have,
tape.
true.
gentlemen, I hate to raise my voice, but it seems to be, why should I be different than the two of you?
Chris, he's on tape.
In federal income taxes.
미국 언론들은 끔찍한 토론, 최악의 혼돈이었다고 혹평했습니다.
118 page or so report.
That's what this is all about.
트럼프 대통령이 주도권을 잡긴 했지만 바이든 후보가 예상보다 선전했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트럼프와 바이든 두 후보는 다음 달 15일과 22일 두 차례 더 TV 토론에 나서 대선 승부를 가를 부동층의 표심을 잡기 위한 총력전을 펼칠 예정입니다. 워싱턴에서 SBS 김윤수입니다.
네, 혼돈 속에서도 당초 예상보다 조 바이든 후보가 선전했다, 이런 평가가 많았습니다. 대선 토론위원회는 다음부터는 진행 방식을 바꾸기로 결정했습니다. 계속해서 이재린 기자입니다.
막말과 난타전이 이어졌던 대통령 후보 토론회. 트위터 등 SNS에는 보는 내내 머리가 아팠다는 등의 비판글이 수백만 개에 달할 정도로 최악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런 와중에 그래도 바이든 후보가 선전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CBS 뉴스는 시청자 중 48%가 바이든 후보가 토론회의 승자라고 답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우세했다고 답한 사람은 41%였습니다. CNN 역시 토론회 직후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응답자 중 60%가 바이든 후보가 잘했다고 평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28%를 얻는 데 그쳤습니다. 바이든 캠프의 기부 금액도 폭등했습니다. 바이든 대선 캠프는 토론회 마지막 1시간 동안 무려 380만 달러의 후원금이 몰렸다고 밝혔습니다. 온라인 모금 웹사이트 사상 1시간 최고 기록을 경신한 수준입니다. 다음 토론회부터는 진행 방식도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대선 토론위원회는 질서 있는 토론을 위해 규율을 추가하는 것을 심각하게 고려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규칙을 준수하지 않은 후보자들의 마이크를 아예 꺼버리는 방식 등이 논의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를 통해 새로운 진행자와 더 똑똑한 민주당 후보를 데려오라고 반격했고, 바이든 후보는 토론회에서의 미국 대통령이 한 행동은 국가적 창피라고
If in fact we win this.
Almost everything I see is from the left wing, not from the right wing.
생각한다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
네, 연방 하원에 출마한 한인 후보들은 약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한인 표심이 결집한다면 4명의 당선이 무난하다는 예상까지 나왔습니다. 한인 연방 의원들이 중심이 되는 코커스 구성까지 가능하다는 기대감이 높습니다. 전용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인사회가 결집하면 연방의회에서 한인 의원 모임, 코커스 탄생도 가능하다. 올해를 정치 한류의 해로 규정한 미주 한인 정치연합. 특히 사상 최초로 5명의 한인이 연방하원에 출마하면서 전국 정치 무대에서 기대감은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
일관성이 있는 내용은 뭐냐면은 우리 한인들이 그냥 옆에서 구경꾼으로 계속 있는 시대는 지났다라는 게 제가 볼 때 그 소수민족으로서 중요한 이슈들을 다루기 위해서는 우리의 그 목소리가 워싱턴 DC에 있어야 된다는 점.
후보들은 한인이라는 정체성이 다양한 인종과 계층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큰 힘이 됐다는 설명입니다.
And hopefully we'll start a Korean American caucus. We have an opportunity to have allies and to tell the story and help more people understand. So there is traction that can be gained to really help us understand what it is we want there.
당적을 초월해 한인사회의 현안 해결에 앞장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특히 한미관계 등 국가 간 긴밀한 사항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역할을 담당하겠다는 겁니다.
I'm going to reestablish the U.S. Republic of Korea Interparliamentary Exchange and encourage members of Congress to join in the interparliamentary discussion with our counterparts in the National Assembly and talk about issues of mutual concern.
미주 한인 정치연합은 지속적으로 전국 네트워크를 구성해 11월 선거일까지 한인 정치인 지원 활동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
네, 계속하겠습니다. LA 카운티 지역의 대형 쇼핑몰들의 영업 재개도 조만간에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카운티 정부는 25%의 인원을 제한하는 조건에서 실내 영업 재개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김민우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LA 카운티 지역 내 쇼핑몰 실내 영업이 조만간 허용될 전망입니다. 노동절 연휴로 인한 재확산 우려와는 다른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LA 카운티 보건국은 앞으로 10일 동안 쇼핑몰과 네일샵 실내 영업을 단계적으로 허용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Following, we'll proceed with a staggered approach to reopenings that will go over the next 10 days, and we'll finalize the dates for each sector's reopening by Friday.
하지만 최대 수용 인원 제한과 공공장소 사용 제한 등 엄격한 제약이 뒤따랐습니다. 쇼핑몰은 최대 25%의 수용 인원으로 영업을 재개할 수 있지만 주정부의 가이드라인에 따라 인원이 몰리는 쇼핑몰 내 푸드코트는 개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Indoor shopping malls will also be allowed to reopen over the next 10 days at a 25% maximum occupancy. All food courts and common areas must remain closed. This again is per the state order.
네일샵도 최대 25%의 수용 인원으로 실내 영업이 가능하지만 바이러스 확산을 최소화하기 위해 야외 영업을 권장했습니다. LA 카운티는 오늘 1,063명의 추가 확진자와 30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바바라 페러 국장은 오는 금요일 실내 영업 허용에 관한 추가적인 정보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LA에서 SBS 김민우입니다.
네, 연방 상무부가 정한 센서스 마감 시한 다음 주 월요일까지입니다. LA 한인타운 지역의 참여 비율은 여전히 50%대 초반에 머물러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닷새 동안 한 분도 빠짐없이 인구 총조사에 참여해야 하겠습니다. 이재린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늘까지 인구조사 센서스에 자발적으로 참여한 캘리포니아 주민은 69%. 꾸준히 늘고 있는 반면 LA 한인타운의 응답률은 제자리 걸음입니다. 지역 주민 중 자발적으로 응답한 사람은 여전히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타운 내 일부 지역은 응답률이 40%대에 머물러 있을 정도입니다. 특히 타운 인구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과테말란과 라티노들의 참여율이 한인보다 저조한 상황. 라티노 커뮤니티들도 전단지를 돌리고 직접 영상을 제작하는 등 센서스 참여율을 높이는 데 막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Y simplemente a hablar, grabar videos y también para las personas que no puedan hablar en español, estamos dando la opción de cómo a su lenguaje.
LA시 정부도 가장 저조한 참여율을 보이고 있는 한인타운을 정조준하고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센서스 마감일을 앞둔 마지막 주말인 오는 토요일에는 윌셔 잔디광장에 센서스 부스를 설치하고 참여를 독려할 계획입니다. 한인타운의 10년을 좌우하는 센서스 참여 이제 5일 남았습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
네, 경기 부양을 위한 패키지 법안 협상이 지지부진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보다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부양 규모를 1조 달러나 줄였습니다. 전영훈 기자입니다.
코로나 구호 패키지 협상이 다시 재개되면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새로 내놓은 2조 2천억 달러와 백악관의 1조 5천억 달러 중간선에서 최종 타협이 이뤄질 전망입니다. 빠르면 다음 달부터 1,200달러 현금 지원과 연방실업수당 재개, 그리고 급여 지원 프로그램 PPP 등이 시행될 것으로 예고됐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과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은 이미 월요일과 화요일 전화 협상을 가졌습니다. 특히 민주당이 2조 2천억 달러 규모 새 경기 부양안을 제안한 이후 협상에 나선 것이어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다음 주 주말까지는 1조 8,500억 달러 규모로 협상이 타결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협상이 타결될 경우 다음 달 중순부터 1인당 1,200달러, 부양자녀가 있는 4인 가정에서는 3,400달러의 현금 지원이 시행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연방실업수당은 주당 500달러를 연말까지 주는 방안이 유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
네, 연방재무부는 다음 주부터 15만 달러 이하의 종업원 급여 프로그램에 대한 탕감 작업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재무부에는 9만 6천여 건의 탕감 신청서가 접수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재무부는 검토 작업을 마친 뒤 입법 작업이 끝나는 즉시 PPP 지원 기금을 그랜트로 변경해 전액을 탕감한다는 방침입니다. 재무부가 검토 중인 15만 달러 이하의 프로그램은 전체 신청 건수의 약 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소식 전하겠습니다. 한국의 이민사와 문화가 포함하는 인종학 교과 과정. 한인교육자협회와 총영사관 등은 구체적인 교안을 주교육부에 모두 제출했습니다. 교육부도 한국 관련 내용을 포함시킨다는 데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보도에 이사면 기자입니다.
캘리포니아주 교육부가 준비하고 있는 인종학 교과 과정에 한인사를 포함시키기 위해 교안을 제출했습니다. 교안은 LA 폭동과 도산 안창호 그리고 김명옥 대령과 새뮤얼 리가 포함됐습니다. 또한 독립운동과 K-팝 내용도 제출됐습니다.
반영 작업을 이제 전문적으로 협의를 통해서 해야 될 것이고, 그 과정에 우리 커뮤니티에 힘이 필요한 경우에는 저희가 여러 또 다른 petition을 한다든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요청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우선 교육부는 한인사 교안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교육부는 새로 도입될 인종학 교과 과정에는 미주 한인 이민사가 포함돼야 한다는 당위성에 대해 공감하고 있습니다. 토니 서먼드 캘리포니아 교육감도 미주 한인 역사가 제외됐다는 점을 고려해 인종학 교과 과정에 포함시키는 것에 대해 뜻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토니 서먼드도 기본적인 그 필요성에 대해서는 지금 공감을 실무적으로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추후 구체적인 내용을 좀 더 보아가면서 반영시킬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제출된 교안은 오는 11월 개정 심의를 받게 됩니다. 12월부터 45일 동안 일반 의견도 수렴하는 절차도 밟게 됩니다. 캘리포니아주 교육부는 내년 3월 17일 미주 한인 이민사 채택에 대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미주 한인 역사를 인종학에 포함시켜야 한다는 온라인 청원 운동에 5,518명이 참여했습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
네, 나파 카운티 지역의 글라스 산불은 5만 에이커 가까이 확산됐습니다. 부근의 양조장 19곳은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남가주 지역의 박해 산불은 진화 작업에 속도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김민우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나파와 소모나 지역에 발생한 글라스 산불.
As police evacuated Calistoga,
진화율이 2%에 머물고 있습니다.
an army of fire engines moved into town as a fire quietly burned on a not-so-distant hillside.
어제 진화율은 0%였습니다.
Some of the wineries along Silverado Trail suffered only minor losses, like these solar panels bordering the burned hillside.
48,440에이커가 불에 탔습니다. 특히 포도밭이 산불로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But farther up the road, Fairwinds Estate Winery has been devastated.
포도주 생산지로 잘 알려진 나파와 소모나 포도주 양조장에도 산불이 덮친 겁니다.
The tasting room, bottling operation, and fermentation tanks were all under the same roof, and now the wine stored in these barrels appear to be a total loss.
캘리포니아 소방국은 19곳의 양조장이 산불 피해를 받거나 전소됐다고 밝혔습니다.
The fire also had its way with Hourglass Winery.
건축물 114채가 산불에 소실됐습니다.
The 160-year-old residence that served as a welcome center for guests has been leveled.
인근 주민 7만여 명이 대피했습니다.
It also melted the plastic roof over the tanks, probably destroying the 2020 vintage.
글라스 산불로 인한 사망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But owner Jeff Smith says
And John Murphy held back tears as they evacuated with their dog and car full of belongings.
남가주 산불의 진화율은 소폭 진전됐습니다. 엔젤레스 국유림에서 발생한 밥캣 산불은 62%의 진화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We have 4 friends that have lost houses today, so it's really horrible. Napa County buses lined up on Lincoln Avenue and circulated through the city to pick up stranded evacuees.
어제보다 12% 올라간 수치입니다. LA 카운티 소방국은 산불로 11만 4천여 에이커가 불에 탔다고 밝혔습니다.
Calistoga Mayor Chris Canning says downed cell phone towers made it difficult to get emergency alerts out to residents.
소방국은 다음 달 말까지 밥캣 산불을 완전히 진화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The headers will go out, but the body, which has the content, telling people where to go, what routes to take, et cetera, is being challenged right now.
산타클라리타에서 일어난 마틴데일 산불은 300에이커를 태웠습니다.
South of Calistoga in St. Helena, Meadowood caught fire.
15마일 속도의 바람까지 불면서 진화 작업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Much of the five-star resort, famous for celebrity weddings like Robin Williams and Derek Jeter, in flames.
진화율은 40%입니다.
Firefighters created an assembly line of hoses and engines to pull water from the swimming.
LA에서 SBS 김민우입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이 제안한 종전선언은 평가할 만한 게 없다. 북한의 김성 유엔 대사의 발언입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귀국하는 이도훈 평화교섭본부장은 좋은 토대가 만들어졌다고 말했습니다. 김수영 특파원이 전하겠습니다.
2박 3일 일정에 워싱턴 출장을 마친 이도훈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은 한반도 종전선언에 더 좋은 토대가 만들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아주 폭넓고 의미 있게 이야기를 계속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좋은 토대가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건 국무부 부장관을 비롯해 한반도 문제에 관여하는 미 행정부 인사들을 두루 만나 의미 있고 실질적인 대화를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11월 미국 대선 전에 북미 대화가 재개될 수도 있다는 이른바 October Surprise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북한의 반응입니다. 김성 유엔 주재 북한 대사는 문재인 대통령이 제안한 종전선언에 대해 평가할 게 없다고 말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종전선언 관련해서 연설을 하셨는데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계신지요?
뭐 별로 평가할 거 없습니다.
김성 대사는 북한군의 총에 맞아 숨진 공무원 사건에 대해서는 아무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서해상에서 발생한 그 불미스러운 일 있잖아요.
김성 대사는 목숨처럼 지켜온 존엄을 팔 수 없다고도 했는데 결국 북한을 대화의 장으로 어떻게 나오게 할지가 최대 관건입니다. 워싱턴에서 SBS 김수영입니다.
네, 한국 공무원 피격 사건 이후 처음으로 김정은 위원장이 공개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피격 사건에 대한 언급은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박상진 기자입니다.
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이시며 당청도 참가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북한 노동당 정치국 회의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피격 사건 이후 첫 공개 행보입니다.
께서 회의를 사회하셨으니 심도 있게 악성 비루스의 전파 위협을 막기 위한 사업에서 나타나고 있는 일련의 부적점들을 지적하고 결정했습니다.
강철 같은 방역 체계 같은 표현으로 코로나19 대응을 강조하고 이번 달 당 창건 기념일 준비를 챙겼을 뿐 피격 사건에 대해선 일절 언급이 없었습니다.
보고했습니다. 정의 일치성을 당중앙위원회 제7기 제18차 정치국회의는 전례 없는 안정 향상시켜 나가는 데서 중요한 취함으로써 나라와 인민의 안녕.
아직 북한 주민들은 서해상에서 발생한 사건 자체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이 내용을 논의했더라도 의도적으로 생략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북한이 인사 문제를 다뤘다고 한 대목에선 피격 사건 관련 추가 조치가 나올지 봐야 한다. 내부적인 조직 문제 논의일 뿐이다.
회의에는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당위원회 위원들과
전문가들 관측은 엇갈렸습니다.
하나의 우발적 사건으로 보는 것 같고요.
당중앙위원회 정치위원, 후보위원들이 참가했습니다.
그렇게 비중을 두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당 창건 75주년 이것을 성대히 치르기 위해서 좀 털고 가려는 그런 측면 이런 걸 볼 때 전략적인 노력이 있을 것이다.
또한 당중앙위원회 부장들과 전개하고 우리 식대로 우리 지혜로 방역 대책을.
이런 가운데 북한의 총격 등 당시 상황을 파악하고도 군이 미온적으로 대응했다는 비판에 대해 청와대와 정부는 첩보에 사살, 사격이라는 용어는 없었고 총격과 시신 훼손 정황은 이후 첩보를 재구성한 결과라고 거듭 반박했습니다. SBS 박상진입니다.
네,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에 내렸던 대기오염 경보가 다시 연장됐다고 합니다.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전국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한인 의류업체 엣지마인이 설립한 비영리 재단 강드림 파운데이션이 100명의 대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강창근 대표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재정적 지원이 절실한 100명의 대학생들에게 $1,000의 장학금을 KYCC와 밀알 선교단, 샬롬 장애인 선교회 등을 통해 수여했고 한인사회 21개 비영리 단체와 기관 9개의 교회에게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강 회장은 지난 2013년부터 8년 동안 사회 환원을 실천해왔습니다. 오렌지 카운티의 무더위가 계속되면서 가든그로브시가 오전 11시부터 오후 5시까지 스포츠 레크레이션 센터의 공공 쿨링 센터를 오픈했습니다. 가든그로브시는 모든 연령층이 사용할 수 있도록 로비와 체육관, 다목적룸 등을 이용할 수 있으며 애완동물은 가능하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퀸즈 플러싱 지역에서 50대 한인 남성이 대낮에 괴한들에게 집단 폭행을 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지난 23일 오후 5시 45분쯤 플러싱 147 스트리트과 32 애비뉴가 만나는 교차로 인근 주택가에서 저녁 식사를 포장해 집으로 가던 정모 씨가 흑인과 히스패닉으로 추정되는 5명의 괴한으로부터 무차별 폭행을 당하고 지갑을 뺏겼다고 밝혔습니다. 정 씨는 현재 앞니 3개가 부러지고 현재까지도 거동이 불편한 상태입니다. 앞으로 자전거 운전자들은 교차로의 스탑 사인을 무시해도 됩니다. 주정부는 내일부터 발효되는 도로교통개정법에 자전거 운전자들이 스탑 사인을 양보 사인으로 간주하도록 허용해 이들이 교차로에 도착한 후 우선 통행권이 있는 차량이나 보행자가 없을 경우 정지하지 않고 계속 직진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철로 교차로나 스탑 사인을 내건 스쿨버스 뒤에서는 현재처럼 반드시 정지해야 합니다. 베이 지역 대기오염 경보가 오는 10월 2일까지로 연장됐습니다. 대기관리국은 나파와 소노마 카운티 등 와인 산지를 휩쓸고 있는 글래스 산불 등으로 연기가 내려오면서 대기오염 경보를 연장시켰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주민들에게 대기 상태를 실시간 확인하고 오염 노출을 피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길을 걷다 하늘을 봅니다. 보름달. 초저녁부터 저만치 내려앉았습니다. 뒷모습을 끝까지 바라보던 고향의 언덕, 그리고 친구들. 부모님은 말이 없습니다. 안부 전화 한 통이 왜 그토록 힘들었을까? 이제는 응답 없는 가슴 속 인사만 나눕니다. 한가위 한 가운데입니다. 사랑만 가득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행복한 추석 되시기 바랍니다. 이문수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